마음을 위로하고 힘이 돼주는 책을 만나봅니다. 내 인생을 바꾼 한 권의 책. 이 가을 책을 통해 잃어버린 감수성을 되찾아주겠다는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대한민국 명품 배우 이범수 씨입니다. 코믹, 액션, 멜로 다 되는 천의 얼굴 이범수 씨.
천만다행이야. 무슨 일이 생긴다는 게 뭐예요? 웃기는 무덤 가서 하시오.
그가 배우로서 자신의 감성에 많은 영향을 미친 책을 소개하네요.
제 삶에 있어서 살아오면서 읽은 몇 권의 책들 중에 가장 인상 깊은 제게는 아주 소중한 젊은 베르테르의 슬픔입니다.
세계적인 대문호 괴테의 소설 젊은 베르테르의 슬픔. 독일 낭만주의 문학의 대표작이죠. 약혼자가 있는 여인을 사랑하게 된 베르테르의 이룰 수 없는 사랑, 절망과 고통 속에서 결국 자살로 생을 마감하게 되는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.
이미 결혼하기로 약속한 여인을 흠모하게 된 것이 베르테르의 슬픔의 시작인데, 삐딱한 설정이지만 그것을 참 고결하고 아름답게 그리고 진솔하게 괴테가 쓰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하며 읽었는데요.
젊은 베르테르의 슬픔은 실제로 친구의 약혼녀를 사랑했던 괴테가 자신의 경험과 자살한 친구의 이야기를 소재로 썼다고 알려져 있죠. 이범수 씨는 이 책을 인생에 있어 가장 힘들었던 시기에 처음 접했다고 합니다.
군 복무 시절 제가 기존에 하던 일들을 하루아침에 놓고 낯선 곳에 가서 낯선 생활을 하게 된 것인데, 젊은 베르테르의 슬픔이라는 책을 읽게 됐는데, 사랑에 관한 이야기를 다룬 그 책이 그냥 막 쑥쑥 다가오는 게, 낯선 곳에서 생활하고 있지만 아, 내가 아직 메마르지 않았구나.
젊은 베르테르의 슬픔을 눈물을 흘리며 읽었다는 이범수 씨.
우희 씨 고향집에 갔다 왔어요?
그는 이 책을 통해 감수성을 키우고 한층 더 성숙한 남자가 됐다고 하네요.
삶에 희망을 갖고 싶은 사람, 살아갈 가치를 느껴보고 싶은 사람, 그런 분들께 꼭 권해드리고 싶어요.
많은 사람들이 함께 책을 읽고 나눌 수 있는 특별한 방법. 책을 오감으로 즐길 수 있는 인문 독서 아카데미가 매달 전국 도서관에서 열리고 있습니다.
음악이 인문학에 어떻게 연관이 되는지 그런 것을 알아보는 시간이었습니다. 어두운 것까지 느끼기는 조금 힘든데 실제로 이 음악은 조금 슬픕니다.
문학 작품도 보고 피아노 연주도 들으며 그 속에 담긴 의미를 되새겨보는 독서 음악 강연.
음악은 슬프고.
예술과 문학이 우리의 삶을 얼마나 풍성하고 아름답게 해주는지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네요.
그러니까 인문학 그러면 좀 어렵다고 생각하고 특별한 사람이 하는 학문이라고 생각하지만 이제 훨씬 더 대중화되고 더 친근하잖아요. 음악은 늘 듣고.
우리가 이렇게 무심결에 들었던 그거하고 그 내용과 그 모든 것을 듣고서 들으니까 더 감미롭고 의미가 깊고 너무 좋았어요.
감성과 지성을 동시에 충족시켜주는 독서. 바쁘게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에게 꼭 필요한 시간입니다. 25년 차 배우 이범수 씨 역시 책을 통해 지치지 않는 에너지를 얻습니다.
근데 나이 먹으면서 책에 대한 매력을 더더욱 느끼는 것 같아요. 좀 더 삶에 대해서 진지하게 나와 인생에 대해서 마주하며 더 되돌아보고 소중한 자양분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
깊어가는 이 가을, 삶을 가치 있게 하는 숭고한 사랑에 빠져보시죠. 배우 이범수 씨의 추천 도서 젊은 베르테르의 슬픔이었습니다.